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취업과 이직, 커리어를 위해 영상을 찍고 있는 CAREAL의 Chief Enabling Officer 곰돌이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면접 관련돼서 옛날에 하이닉스 어, 석사 면접을 본 사람들의 대화를 통해서 면접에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라는 <laughs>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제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석사 면접을 봤다라고 뭐 커뮤니티에 올라온 게 있었는데, 이제 연구 피티를 그 석사하신 분이 발표를 한 다음에 인성 면접을 시작을 했는데 면접관이 이런 거예요. 본인이 연구한 거랑 저희가 원하는 직무가 썩 그렇게 맞지가 않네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면접관님 전공이랑 지금 하시는 직무랑 같지, 같은가요? 그때 면접관이 아무 말도 못하고 음 이러고 있으니까 다르신 것 같은데 지금 업무를 훌륭하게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면접관으로 오셨겠죠? 이런 거예요. 직무랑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면접관님처럼 업무 역량에 대한 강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 뭐 난 솔직히 여기까지는 어, 잘 둘러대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 칩시다. 근데 면접관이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우리가 쓰고 있는 기술에 대해서는 알고 계신 게 있나요? 알면 기술 유출인데 제가 모르는 걸로 봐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기술이 유출되지 않게 잘 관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네. 이거에 대해서 뭔가 좀 잘못된 거를 느끼셨나요? 여러분들 이걸 잘못된 걸 못 느끼셨으면 제가 한번 해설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질문부터 보면요. 학사까지는 사실은 전공을 그렇게 진짜 죽어라고 보진 않아요. 네. 전공을 본다고 하면 전공을 보는 직무가 있어요. 예를 들면 설계팀이다. 전공을 보지. 근데 그것만 보면 되거든. 학점만. 네. 왜냐면 보, 가르치는 게 비슷비슷해. 네. 그러니까 학점 보고 솔직히 전공을 봐야 되는 학교 그 케이스는 학교도 봐요. 네. 왜냐면은 서울대 사 점 영하고 저쪽에 있는 사 점 영은 다르거든. 네. 그 다르다는 거를 면접관도 여러 번 느꼈었거든. 네. 그렇기 때문에 학점을 보긴 보는데 어, 좀 너무 실망하시지 않을 거는 어, 서울대 나온 애들 중에 학점이 좋은 애들이 굉장히 드뭅니다. 거기는 굉장히 학점이 짜요. 어, 그리고 사실 그러니까 학사까지는 그래서 전공을 막 진짜 죽어라고 보진 않아요. 예. 막 전공 때문에 사람을 떨어뜨리고 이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그거는 사실은 면접에서 받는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미 그냥 전공을 만약에 공고에다 박아놓으면 서류에서 걸러요. 그 이상으로 면접으로 갔다 하면 뭐 전공을 뭐 대답을 너무 못해서 떨어뜨렸다? 이런 경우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저도 사실은 컨 하면서 전공이랑 전혀 상관없는 곳으로 이직하는 것도 있고 여러 번 성공시켜 드려봤고요.
물론 그분들은 이제 전환을 하려는 노력이라든지 노력을 보여줄 수 있는 구체적인 증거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당연히 성공을 한 거고요. 제가 뭐 대단하게 뭐, 뭐 한 건 아니고 도와드린 거죠. 그런데 이제 학사는 그래요. 전공이 막 그렇게 크리티컬하진 않아요. 근데 석사 이상, 특히 박사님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서 목적이 명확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제가 경력 이직에 대해서 항상 얘기를 할 때 말씀을 드리는 게, 경력 이직은 그 테트리스에 딱 그 맞는 블럭 찾는 거다 말씀을 항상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길쭉한 거 하나가 지금 모질라, 이것 때문에 지금 안 터지고 있어, 왼쪽에 있는 게. 그러면은 이렇게 이 막대를 찾는 거라고요. 어? 경력 이직 시장에서 진짜 이 막대가 아니면 비슷하게 생긴 거라도 찾는 게 경력 이직 시장입니다. 근데 박사님들도, 박사님들은 신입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경력이랑 똑같아요. 어, 딱 그거 찾아요. 근데 그건 있어. 어. 되게, 어, 연구소를 그냥 설립을 하는 게 목적이다 라고 하면 전공은 <laughs> 상관없는 경우가 있긴 있어요. 굉장히 드문 케이스예요. 연구소 해가지고 이제 보조금 타먹고 막 이러는 회사들은, 예, 그냥 박사면 된다 이런 경우가 있긴 있는데, 그런 데는 솔직히 권장드리진 않고요. 없어질 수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공이 굉장히 근데 딱딱 맞아떨어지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럼 진짜 비슷한 전공이라도 최대한 비슷한 전공이라도 찾아내려고 해요. 예. 그래서 박사님들 취업 사이트는 아예 별도로 따로 있기도 합니다. 예. 뭐 우리가 생각하는 뭐 인크루트, 뭐 잡코리아 이런 데서 안 찾아요. 예. 아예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박사가 왜 그렇게 바뀌냐고 이제 말씀을 드려보면 되게 되게 진짜 그럴듯한 설명이 뭐냐면, 파리에 대해서 배우면, 파리가 있잖아요. 윙 하고 날아다니는 파리에 대해서 배우면 학사고요. 파리 다리에 대해서 배우면 석사고, 파리 다리에 있는 흡착탄의 기능하고 응용 분야 연구에 대해서 논문을 내면 박사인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존나 세밀하게 들어간다고. 물론 박사한테 기대하는 게 그 존나 세밀하게 들어가는 능력, 그 연구 능력과 논문을 쓰는 능력, 논문을 검색하는 능력, 연구할 수 있는 능력을 보는 것도 있지만 관련이 있어야 돼요. 그 회사의 프로덕트랑. 네. 그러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좀 크리티컬한 거죠. 박사가 제일 심하고, 석사도 만약에 첫 번째 질문 같이 어 근데 우리 거랑 별 관련이 없는 것 같네요, 이런 질문이 나오면 어? 뜨끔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 핵심을 완전 쑤셔버린 거예요. 사실 면접관이. 진짜 솔직히 오지게 마음에 안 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제 느낌엔 그래요. 근데 답을 그냥 뭐 이렇게 둘러대는 식으로 얘기를 한다? 나 같으면, 나 같으면 저렇게 대답합니다. 나 같으면 최대한 유사한 분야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것 같아요. 하이닉스가 했었던 일들이나 내 거랑 그 연결을 지어봐서 최대한 유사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딱 드렸을 것 같아요. 이거 사실 연결도 안 짓고 갔다는 얘기는 하... 그냥 가기 싫은 거지 뭐. 네. 근데 딱 저렇게 대답을 해버리면 면접관 입장에서는 내가 왜 돈을 주고 그 테트리스 블럭이랑 완전히 안 맞는 애를 뽑아야 되는 거지? 나는 그러면 옆에 있는 예를 들면 다른 팀 팀장한테도 할 말이 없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둘째 질문은 크리티컬했어. 네. 와, 둘째 질문을 하이닉스가 뭐 하고 있는지를 물어봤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기술 유출이기 때문에 뭐 잘 모르겠다 이런 식의 대답은요. 이거는 두 가지 신호를 주는데, 하나는 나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어 라는 신호를 주고, 나머지 하나는 나는 회사에 들어가서도 네가 내가 잘못했어도 니들이 잘못한 것처럼 다 돌려서 얘기할 거야. 이렇게 너 탓할 거야. 이게 딱 보여요. 저는 이 사람은 뽑으면 안 되는구나. 네. 이 완전 트롤이구나. 딱 두 번째 질문에서 아마 못을 딱 박았을 거예요, 면접관이. 아, 얘 뽑지 말자. 여기서 <laughs> 뽑자고 얘기하는 사람은 면접관이 욕을 쳐먹어요. 너 돈 먹었니? 이러면서. 백 퍼센트. 이거는 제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장담하는데 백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네. 혹시 붙으셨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이거, 이거 붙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뭐 전달, 전달, 전달해갖고 들은 거지만, 우, 이거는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네. 이거 면접은 장난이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심심해서 앉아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 사람들이랑 말싸움하자고 앉아있는 것도 아니에요. 모르면 모른다고 죄송하다고 했-, 했으면 차라리 나았을 거예요. 차라리 일말의 가능성이라도 있었을 거예요. 제가 왜 일말의 가능성이냐고 하냐면, 이 사람들이 바쁜 사람인데 그 사, 그 석사분을 불렀다는 얘기는 관심이 있었던 얘기거든. 어떤 이유로든지 간에. 근데 나를 뽑을 수 있는 이유를 얘기를 해봐라라는 거를 기회를 준 건데, 거기다 대고 지금 침을 뱉었단 말이지. 그것만 안 했어도 사실 보면 어느 정도는 가능성이 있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요새 바빠서 아니면 뭐 개인적으로 좀 사정이 있어서 하이닉스에 대해서 공부를 좀 많이 못하고 왔습니다. 나중에 좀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으면 진짜 조금이라도 이게 가능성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완전히 가능성을 그냥 시궁창에 처박아버린 거예요. 네. 오늘 말씀드린 거는 약간 학사, 석사, 박사의 그 기대치, 회사가 이제 공고를 냈을 때 기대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 면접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어, 이런 태도로는 그냥 면접하지 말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 관련해가지고도 좀 고학력자분들 대상으로 좀 이거 강의를 좀 만들어야겠어요. 이제 고학력자분들도 컨설팅을 많이 해봤지만 준비가 안 된 케이스가 좀 많아요. 네, 그러니까 강의를 한번 듣고 가시면 이게 완전히 다를 거기 때문에 한번 좀 강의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뭐 그런 강의가 필요하신지 안 필요하신지, 꺼져, 나 너 같은 놈한테 강의 듣고 싶지 않아, 뭐 이런 것도 괜찮아요. 네. 악플도 관심이다. 네. 아니면 뭐 꼭 필요하다, 꼭 만들어 달라, 빨리 만들어 이 새끼, 어? 찾아간다, 막 이런 것도 좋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